저는 지금 당근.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조심히 가세요. 아, 이특 진짜 열심히 재밌게 산다, 혼자서. 저는 지금 당근 골프채가 갑자기 팔려서 최초 실시간 당근 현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문이 열립니다.
거래 가는 중입니다. 거래 2분 전.
정수.
네, 맞습니다.
네, 미쳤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거래 완료. <laughs> 여러분들 제 물건 사세요. 저 새 거를 진짜 싸게 다 드립니다. 후후후후. 후후후후. 콩이 간식값 나왔네. <laughs> 당근도 했으니까 딱 운동하고 씻고 와야 되겠다. 오늘 거래 성공. 우후. <laughs>
올라갑니다.
자, 오늘은
2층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5층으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아, 여기 아니에요?
네.
여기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그 포르쉐 차량 ambassador로 한 1년간 활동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다시 한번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차량 출고식이 있고요. 그리고 이 출고와 동시에 사실 제가 직접 타고 싶은 차량이 있어가지고 계약을 하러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되게 준비를 좀 하고 왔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TV에서 본 모습 그대로.
<laughs> 네.
예전이랑은 부분이 맞춰주신 다음에 또 바로 왼편에 롤러 버튼 이용하시면 정보라던가 디자인 바꿔주실 수 있고.
혼자 너무 심했죠?
블레이드까지는 사실 좀 큰 범위를 차지하다 보니까 좀 뭔가 동떨어진 느낌으로 받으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틀긴 했거든요. 일단 여기서 인사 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그 포르쉐 스튜디오 송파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약간 부잣집 사람처럼 옷 입고 왔는데 포르쉐에서 두 번째로 새롭게 나오는 전기차 마칸이 드디어 일렉트릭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떤 차량을 일단 차 디자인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화이트 밝은 색상의 차량을 많이 탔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어두운 블랙 계열로 좀 가고 싶어서 그 두 번째로는 이제 휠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휠은 사람으로 따지면 사실 신발이거든요. 휠이 크면 클수록 전비라든지 연비라든지 승차감들이 내가 생각한 거와 좀 달라질 수 있지만 외관상 디자인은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저는 약간 디자인을 중시하는 <laughs> 디자인파라서 작은 휠보다는 조금 큰 휠로 올해 안으로는 받을 수 있는 거죠.
아, 네. 올해 안으로는 최대한 뭐 받으실 수 있도록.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보여드릴 차량은 저와 함께할 타이칸 페이스리프트 크로스 투리스모 4S입니다. 예. 너무 예쁘네요. <laughs> 색상은 크레용입니다. 굉장히 인기 있는 색상이고, 그리고 차박까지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를 보시면은 이게 차량이 쑥 올라가요. <laughs> 차량이 올라가고 차량을 타고 문을 닫으면 차량이 스무스하게 내려가면서 이 기능이 탑재가 되면서 내가 유턴을 하거나 좌회전을 하거나 차량을 타고 운행을 할 때 굉장히 승차감에도 도움이 되는, 어떨지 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laughs> 나 이렇게 차 얘기하면 혼자 너무 좋아한다. <laughs> 자, 아무튼 이 차량 제가 잘 타면서 또 어떤지 우리 팬 여러분께 또 소개를 또 해드리고요. 그러니까 계약한 그 차량 올해 또 출고할 때 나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가겠습니다. 안녕. 카메라 주세요. <laughs> 저랑 갈 겁니다. 여기다 이렇게 놔둬야 되겠다. 안녕히 계세요. 예.
차 찾았어?
지금 차 받았어, 엄마.
그래서 지금 가는 거야?
이제 차 받아가지고.
그 어때, 차?
너무 좋은데, 엄마? 바로 가볼까, 엄마한테?
어, 그래? 아니, 엄마가 찌개 끓였거든. 오징어 찌개? 그거 들고 니네 집으로 갈게.
알겠어요.
콩이도 찾아가는 거야?
콩이 데리고 들어가야지.
알았어. 엄마 밥 먹고 이거 들고 갈게.
알겠습니다.
어.
네.
스케줄을 끝나고 왔어요. 그거 있나? 응, 거의 귀청소했어. 이제 세수도 할 거야. 귀 시원하지? 그치? 귓밥을 팠어요. 랩 한번 바르면 되겠다, 이따가. 귀 한번 더 닦아야겠는데? <laughs> 아, 어디까지 했지? 제가 사실 40대가 됐는데 40대가 아닌 것 같다. 피부가 너무 좋다. 근데 전 피부 어릴 때부터 계속 좋았거든요. <laughs> 재수 없음. <laughs> 재수 없는 소리 한다. 솔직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타고난 거 진짜 중요합니다. 타고난 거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사우나를 거의 매일같이 하거든요. 그러면 저한테 사람들이 다 그래요. 야, 피부에 안 좋아. 너 늙어. 여러분들이 뭐 흔히 생각하시는 내가 사우나를 뭐 자주 한다 그래서 매일같이 막 뜨거운 찜질하는 곳에 막 들어가서 막 20분, 30분 맨날 들어가가지고 땀을 뻘뻘 흘리고 온탕에 막 들어가가지고 막 20, 30분 몸 막 지지고 그렇게 사우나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하는 사우나는 사실 샤워하고 온탕에 들어가서 1분, 냉탕에 들어가서 1분, 온탕에 들어가서 1분, 냉탕에 들어가서 1분 끝! 그렇게 하고 샤워하고 끝! 예, 그렇게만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몸의 혈액순환을 돌리기도 하고 또 그렇게 씻으면 집에서 대충 씻는 것보다 더 깔끔하게 씻게 돼요. 바르는 것보다 오히려 이 세안하는 거에 대해서 더욱더 집중을 하는데 제가 수많은 클렌징을 써봤어요. 수많은 클렌징을 써봤는데 2년 전부터 이것만 쓰고 있어요. 왜냐면 세정력도 좋고요. 그리고 뭔가 피부 보습도 잘 되는 것 같고 제가 예전에 뷰티 프로그램 하다가 알게 돼서 벌써 3개째인가 쓰고 있거든요. 이거는 그 클렌징 크림이나 폼 클렌징이 아니라 바로 전 이걸로 세안을 합니다. 조약돌 마냥 생겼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이 돌멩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고 혹은 응가 아니야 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진짜 돌덩이처럼 생겼죠? 이거 진짜 좋아요. 비누 장인이 만드셨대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하루에 몇 개만 딱 생산을 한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미온수로 살짝 좀 적셔줘야 되거든요. 미온수로 살짝 이렇게 적셔주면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거 보이죠? 머리띠 좀 갖고 올게요. 이거를 이 희한한 게 세정력이 진짜 좋아요. 그렇다고 막 자극적이거나 강한 게 아니에요. 자, 눈 매워, 눈 매워. 이거를 보세요. 이게 돌덩이처럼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를 괄사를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게 팩 기능이 또 있어가지고 바로 씻지 말고 한 30초 정도 두면 더 좋다고 하거든요. 너무 시원해. 어떡해. 아니야, 아빠 세수 다 했어. 여기 좀 닦고요. 전 세수한 다음에 주변에 물 튀니까 이걸 또 따로 놔둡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물기를 닦아줘야 돼요. 물기 생기거든요. 물때 생기거든요. 이렇게 닦아줍니다. 깔끔하죠? 이거 좋습니다. 혹시 궁금해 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뭔지 알려드려야 되나? 궁금하죠? <laughs> 다음번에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오늘 유튜브 촬영했는데 제목이 뭐였지? 주간 아이돌 말고 그거 팟캐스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제목 뭐였지? 제목 아는 분 댓글로. 꿍이야! 집이 깨끗하거든요. 근데 또 제가 청소를 돌리는데 로봇 청소기가 먼저 물걸레질까지 다 잘 해주거든요. 그럼 제가 한 이틀 뒤에 청소기를 돌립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카펫에 꽃무늬가 없어요. 그래서 꽃무늬도 좀 만들어야 되고. 네. 쿵이야, 아빠 청소기 좀 돌릴게. 잠깐만 비켜주세요. 집이 근데 깨끗하죠? 엄청 깨끗하죠? 어머, 선글라스. 저는 그리고 여기도 닦습니다. 내 신조는 뭐다? 화장실 바닥도 내 침대처럼 누울 수 있어야 된다. 자, 이제 꽃 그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밤에는 쿵이 장난감도 빨아줬어요. 그리고 제가 원래는 슬리퍼를 신었었거든요. 근데 슬리퍼를 벗은 이유가 뭐냐면 맨발로 다녀야 바닥에 먼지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딱 느껴보고 보면은 아, 청소! 이렇게 하려고 일부러 슬리퍼를 안 신어요. 아, 콩이 아빠 청소기 돌리고 있어. 콩이 맘마 더 먹을까? 맘마 한 번 더 먹을까 그러면? 그럴까? 우리 콩이 맘마 한 번 더 먹을까요? 콩이 밥 좀 줄게요. 잠깐만요. 맛있어요. 아, 아니, 알았어. <laughs> 이 장난감도 콩이가 갖고 싶어 놀고 하는 거 다 자기가 찾아서 놀거든요. 나름의 간격이 다 있어요. 제가 만들어놨어요. 이게 나름의 규칙이 있어요. 다람쥐 하나 어디 갔지? 다람쥐 여기 다람쥐 자리인데? 요렇게 하는 겁니다. 아유, 콩이 맘마 잘 먹었네. 이것도 빨아줘야겠다. 자, 이렇게 청소를 진행을 합니다. 여기 다람쥐 여기 있네. 아차. 거실 청소 끝. 보세요. 아까보다 훨씬 더 쾌적한 느낌이 들죠? 엄청. 그쵸? 너무 마음에 듭니다. 끝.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불 커버랑 이거를 지금 거꾸로도 말리고 있고 두 개를 말리고 있거든요. 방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커버를 빨기 전에 전 늘 하는 게 있어요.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것은 무엇이냐? 바로 진드기와 먼지를 청소하는 겁니다. 콩이 이제 이거 깔면 올라와. 세이블이다, 콩이야. 어머? 좀 작나? 아닌가? 딱 맞나? 아, 아닌데. 침대가 좀 많이 커서. 나 빼. 콩이 일로와. 올라오세요. 내 콩이 자리. 콩이 침대 다시 만들어줄게. 여기까지입니다. 뿅. 당근이 와서 혼자 진짜 바쁘게 삽니다. 모자도 써야 돼요, 이제. 박스. 자, 이제 모자 씁니다. 자, 갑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기 맞으시죠?
예, 예.
상태 좋습니다. 예.
예. 아, 근데 내가 54도가 있는데, 제가 50도만 할게 미안해요.
네. 아, 네.
예. 내가 이 당근 할 줄 몰라가지고, 이미 있는데 또 하나가 또 그래서 50도만 이걸로 할게요.
네.
예?
네.
네. 맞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조심하세요.
고마워요.
거래 완료. 1분도 안 걸렸죠. 아니, 하나 사신다고 했다가 또 하나 산다고 말씀하셔서 챙겨 나갔거든요. 근데 또 만날 때 보니까 또, 아, 하나만 사겠다고 또 <laughs> 말씀하셔서 아주 빠르게 거래가 됐습니다. <laughs> 아, 이특 진짜 열심히 재밌게 산다, 혼자서. 제가 왜 자꾸 뭐 이렇게 하는 줄 알아요? 나 쉬면 외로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외로워지기보다는 우울해져서 이게 좋은 걸 수도 있고 나쁜 걸 수도 있는데, 안녕, 집에 갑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돌아갑니다. 내일은 또 슈주 20주년 때문에 촬영할 것들이 많아서 촬영 가고요. 화장실 청소하는 것도 보여줘야 되는데 다음 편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할 게 너무 많아. 너무 바쁩니다. 몸이 10개였으면 좋겠어요. 예. 앞으로 이특의 갑자기 그 생각이 안 나네요. 트루먼쇼 기대해주세요. 지문으로 들어갈 수 있지. 쿵이야, 아빠 돈 벌어 왔어요. 빨리 갔다 왔지? 엄청 빨리 갔다 왔지? 아빠 막 뛰어갔다 왔어, 쿵이야. 맞아, 맞아. 맞아요. 자, 이제 저는 빨리 또 씻고, 예, 잘 준비해야죠. <laughs> 재밌는 거 계속 보여드릴게요. 안녕. 뿅.